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해군 부사관 최근 이 년 경쟁률과 함께 이번에 새롭게 여러분들 모집요강 이백칠십삼 기도 오픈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두 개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해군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여름 상반기 들어와서 그동안 있었던 이 년 동안 경쟁률을 해군 사이트에다가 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쭉 발표된 자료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이백육십삼 기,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십구 년 삼월 입영했던 이백육십삼 기 같은 경우에는 남군은 오 점 삼 대 일, 그 다음에 여군은 십이 점 이 대 일. 그러니까 여군이 거의 여러분들 두 배 이상가량 더 경쟁률 높죠. 아무래도 뽑는 인원이 더 적기도 하고 그만큼 또 여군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예전보다 더 증가를 했기 때문에 여군 경쟁률은 계속 시-, 두 자릿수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삼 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군이, 어, 경쟁률이 안 나온 걸로 봐서는 지금 이때 여군을 모집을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여러분 남여군은 그냥 거의 같이 같은 기수 같이 선발하는데, 예전만 하더라도 남군 기수 따로, 그 다음에 남녀를 같이 뽑은 기수 이렇게 나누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두드러진 특징이라고 보시면 아무래도 좀 삼월이랑 십이월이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이유는 여러분 삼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학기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 취업이라고 하시면 이제 겨울에 보통 모집을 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삼월, 사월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많이 새학기 들어가시는 요 기간, 이때 여러분 많이 또 직업이나 이런 걸 많이 또 고르시기 때문에 삼월 인기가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높아졌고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십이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겨울 마지막 기수이기 때문에 더 인기가 사실 더 올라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삼월 입영 같은 경우는 여러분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도 지원이 가능하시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고등학교 삼 학년 유입 때문에 경쟁률이 다른 기수보다 약간은 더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천이십 년 가볼게요. 삼월에 사 점 팔 대 일 조금 내려가다가 다시 또 올라갔죠. 그래서 매해 삼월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계속 조금 높은, 좀 탑을 찍고 있다. 특히 여군은 여러분 보겠습니다. 십 대 일까지 내려갔지만 이번에 삼월 입영하는 기수 같은 경우는 십구 점 일 대 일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년 첫 기수라고 하죠. 이백칠십일 기 같은 경우에는 십구 점 일 대 일까지 기록해 거의 이십 대 일까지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수치면 진짜 많이 올라간 수치고, 여러분 선생님 그러면 여군 경쟁이 이렇게 높아졌는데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남군도 여러분들 생각 보면 사실 뭐 이 대 일, 삼 대 일 수준이 아니라 사 대 일, 오 대 일 수준이라고 하면 준비가 이제 좀 필요하시거든요. 그래서 한번 자세히 모집 요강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칠십삼 기 지원서 접수는 삼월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필기시험은 지금 다다음 달, 그러니까 여러분 실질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달은 사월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오월 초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합격자 발표는 보통 한 이 주 후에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서류 제출을 이 사이 기간에 여러분 서류 제출을 하셔야 되고, 이 차 전형은 이때 이 차 전형을 하면 여러분 신검, 신체검사와 그 다음에 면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최종 합격자 발표는 팔월 삼십일에 이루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백칠십삼 기 지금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월 칠일이면 지금 바로 다음 주면 거의 마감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늦지 않게 여러분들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첨부 파일, 모집 요강 첨부 파일은 아래에 댓글에, 그 다음에 더보기에 저희 창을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네이버 카페에 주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여기 들어가셔서 강부장 연구소 카페거든요. 여기에 여러분들 각종 모집 요강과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간부 선발 도구 준비하실 때 여러분 유튜브에 각종 자료들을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무료 자료 여러분 다운받을 수 있도록 자료 여러분 올려놨기 때문에 가입하셔서 열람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군 선생님 저 이런 게 이런 게 부족해요. 자격증도 부족하고요. 지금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사실 지금 어떻게 어디서부터 준비할지 모르겠어 하는 친구들은 커트라인 상담과 그 다음에 필기 공부법 상담을 여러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하시냐면요. 아래에 채널 주소를 댓글에 올려놨거든요. 채널을 통해 저희 채팅으로 상담을 신청을 하실 수 있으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긴밀하게 좀 대화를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저와 전화 상담 예약을 하시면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전화 상담 예약도 물론 무료로 가능하시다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세 분 정도밖에는 못 해드리고 있어요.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도 한 분 한 분 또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려면 또 많은 분을 또 해드릴 수가 없어서 하루에 세 분 정도 저희가 예약을 잡아서 해드리기 때문에 아래 채널로 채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누누이 제가 좀 강조하는 부분은 이런 밸런스를 여러분들 잘 확고하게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데, 바로 균형이죠. 균형 감각, 감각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특히 언어와 그 다음에 자료에서 이 두 과목에 대한 고득점을 충분히 가져가 주시는 것 별도로, 그 다음에 지각속도랑 공간, 그 다음에 상황 판단까지 요 과목들을 밸런스 있게 준비를 하시지 않으면 여러분들 한 과목에서 과랑 비슷하게 점수가 굉장히 낮게 나오시면 결국 총점에 그만큼 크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밸런스 있는 공부 방법과 그 다음에 확고한 공부 방법을 통해 여러분들 준비를 하시는 걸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어, 다른 군도 발표를 하게 된다면 육군, 그 다음에 공군, 다른 군들도 경쟁률 발표가 있으면 이렇게 컨텐츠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육군은 이제 아무래도 많은 군들을 한 번에 뽑기도 하고 일 년에 두 기수로 나누게 되잖아요. 두 기수로 나누는 만큼 많은 인원을 뽑거든요. 그래서 육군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해군보다는 조금 낮다고 많이들 알고 계세요. 그 다음에 공군은 사실 삼 군 최고죠. 육해 공중해 공군은 제일 높은 경쟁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공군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필기 공부법이라든지 커트라인 부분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상담 신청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여러분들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